장미 전쟁은 refer to는 언급하다, 말하다, 일련의 15세기 중반의 internal은 내부의, Civil War는 내전. Among은 뭐뭐 사이에서, 멤버는 구성원들. 영국의 royal family는 왕조, over는 뭐뭐에 대해서, 컨트롤은 통제, throne은 왕자, 왕위, 왕위의 통제권에 대한 영국 왕조 구성원들 사이의 내부의 내전을 언급한다. 장미 전쟁은 왕자의 통제권에 대한 영국 왕조 구성원들 사이에서의 일련의 15세기의 내전을 언급한다. 반목하는 서로 앙숙이 되는 faction, 파벌들은 House of Lancaster, 랭커스터 하우스는 가문이야. 빨간 장미로 상징되는 랭커스터 가문이었고 요크 가문인데 하얀 장미로 상징되는 요크 가문들이 파벌이었다. 누구랑 누구랑 싸웠다? 빨간 장미랑 하얀 장미랑. 빨간 장미는 랭커스터 가문, 하얀 장미는 요크 가문이었단 말이야. 요크 가문과 랭커스터 가문은 descendant는 후손. 다섯 명 아들이야. 에드워드 3세. Plantagenet dynasty는 왕조. 의 에드워드 3세의 다섯 아들의 후손들이었다. 장미 전쟁은 일련의 15세기 중반의 내전, 영국 왕족 구성원들 사이 왕권에 대한 내전이다. 반목하는 당파들은 랭커스터 가문, 빨간 장미로 상징할 수 있고 요크 가문, 하얀 장미로 상징할 수 있는 가문이었다. 요크 가문과 랭커스터 가문은 펠리게넨트 왕조 에드워드 3세의 다섯 명 아들의 후손이었다. 많은 역사가들은 believe, 믿는다. Believe 다음에 지금 명사절 이끄는 that이 생략돼 있고 conflict, 갈등은 took root는 뿌리를 두고 있다.
1939년 when 이하가 1939년 수식해주는 관계 부사. 헨리 4세가 첫 번째 랭커스터 왕이 되었던 1939년. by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의해서 리차드 2세로부터 throne은 아까 왕자, 왕이라 그랬죠. 리차드 2세로부터의 왕좌를 usurping은 빼앗다, 찬탈하다. 리차드 2세로부터 왕좌를 빼앗는 것에 의해서 첫 번째 랭커스터 왕이 되었던 1939년에 그 갈등을 시작했다 라고 역사가들은 믿는다. 리차드 2세의 cousin은 사촌 이었던 헨리 4세는 에드워드 3세의 세 번째 아들의 아들이었다. 그러나 according to는 뭐뭐에 따르면 precedent는 전례. 전례에 따르면은 왕은 should have passed, 전달되었어야만 했다. 요크셔의 남자 후손 에드워드 3세의 장남의 아들의 후손에게 전달돼야 됐다. It was that 강조구문. 헨리 6세의 reign은 통치야. 헨리 6세가 통치하는 동안 요크셔와 랭체스터의 dispute 갈등은, 분쟁은 escalate는 올라가다. armed는 무장한, 무기를 갖춘 conflict 갈등으로 올라갔다. 많은 역사가들은 또한 믿는다. that 이하를 그 전쟁은 마침내 precipitate 해서 촉발됐다. By는 의해서 unpopularity 낮은 지지도 그리고 eventually 마침내 mental 정신적 breakdown은 붕괴. 헨리 6세의 정신적인 붕괴와 낮은 지지도에 의해서 전쟁이 마침내 촉발되었다라고 믿고 있다. 많은 역사가들은 그 갈등이 1399년 헨리 4세가 첫 번째 랭커스터 왕이 리차드 2세로부터 왕좌를 빼앗는 것에 의해서 왕이 되었던 1399년에 뿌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믿는다. 리차드 2세의 사촌이었던 헨리 4세는 에드워드 3세 셋째 아들의 아들이었지만 그러나 전례에 따라서 그 왕자는 에드워드 3세의 첫째 아들의 남자 후손인 요크셔 남자 후손한테 전달되었어야만 했다. 헨리 6세의 통치 기간 동안에 요크셔와 랭체스터의 갈등은 무장한 무기를 장착한 갈등으로 올라갔다. 많은 역사가들은 믿는다. 전쟁은 마침내 헨리 6세의 정신적 질병과 정신 붕괴와 낮은 지지도에 의해서 마침내 촉발되었다라고 믿는다.